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칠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재판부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법원이 이재명의 재판 지연 시도를 전격적으로 차단하고 나섰습니다. 이재명 입장에서는 설마 또는 감히 나한테 이렇게 생각했을 법한 일이 지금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이재명이 선거법 재판 연기를 위해서 폐문부재, 이사불명 등 잡범, 잡범들 수법이죠. 그런 잡범들의 수법으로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 수령을 거부하고 변호인 선임계도 제출하지 않자 항소심 재판부는 십칠일 오늘이죠. 아예 국선 변호인을 선임해서 재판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국선 변호인 선정을 위한 기본적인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인 서울고법, 서울고법 형사 육 부는 이재명에게 국선, 국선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음을 안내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티비조선이 보도했습니다. 국선 변호인 선정 고지는 이재명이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으면 재판부가 선정한 국선 변호인에게 변호를 맡겨서 재, 재판을 진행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통보를 하는 것입니다. 아, 또 이와 함께 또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를 이재명이 계속 받지 않고 있죠. 그래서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를 전달해야만 그때부터 이십 일 이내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고 재판 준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재명이 계속 폐문부재니 뭐 문 닫고 사람이 없다느니 또 이사불명, 이사를 갔는데 주소, 주소지가 없다든지 뭐 이런, 어, 이런 정말 잡범들의 수법이죠. 그런 폐문부재니 이사, 이사불명이니 하는 지저분한 수법을 사용하자 재판부는 법원 집행관이 직접 소속 접수, 아, 소송 접수 기록 통지서를 이재명에게 송달하도록 관할 법원에게 촉, 아, 관할, 관할 법원에 촉탁하고 이재명에게 이같이 고지를 했다고 합니다. 소송 기록 접수 통지서 전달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형사소송법에 따르면 이 심은 일 심의 소송 기록을 넘겨받으면 즉시 피고인에게 소송 기록 접수 통지를 보내야 합니다. 그래서 서울고법은 지난 구일과 십일일 두 차례에 걸쳐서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를 발송했는데 이재명은 이사불명 뭐 이런 이유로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를 수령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서 이제 서울고법이 취할 수 있는 행동이 공시송달을 하는 방법인, 방법입니다. 공시송달을 하면 이 주 정도 공시송달을 한 이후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 그를, 그러려면 이 주를 또 흡, 이 주라는 시간을 또 흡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서울고법은 소송기록 통지서 공시송달이라는 방법 대신 집달리를 통해서 송, 어, 통지서를 발송했, 발송했다는 것은 아, 그만큼 신속한 재판에 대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재판 지연에 있어서는 박사급인 이재명도 이제는 아마 뭐 거의 한계에 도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이제 남은 방법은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렇다 할 기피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재판부가 곧바로 기각 신청을 하면 곧바로 기각시켜, 기각시켜버리면 되고, 또 그리고 이제 위헌 심판 청구도 남아 있습니다. 위헌 심판 청구도 남아 있는데 이 역시 삼 년 전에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한번 각하시켰던 만큼 항소심 재판부가 아, 위헌 심판 청구를 받아들일 이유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법원은 지난 구일 이 대표에게 소송 접수 기록 통지서를 보냈는데 이사불명으로 송달되지 않았고 이틀 뒤인 십일일에도 재차 발송했는데 그때도 또 이제 발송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사실 이사불명이나 폐문부재 뭐 이런 상황의 경우 피고인들이 거의 백 퍼센트 도주하는 경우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일반인의 경우에는 이런 수법을 쓰면 신병, 신병이 확보, 확보되는 대로 곧바로 구속을 시켜버리는 그런 행위라고 합니다. 그런데 명색이 정당 대표라는 사람이 그런 치졸한 방법을 동원해 가면서 지금 계속 재판을 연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진흙바닥에도 뒹굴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무릎 꿇고 빌면 용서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영 점 일 초도 망설이지 않고 영 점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곧바로 덥석 엎드려서 싹싹 빌 수 있는 그런 캐릭터로 인식도 돼, 인식이 되어 오고 있기도 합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이번에는 이사불명, 폐문부재 이런 수법이 안 통하게 집행관에게 직접 송달을 시켰는데 집행관에 의한 송달은 우편 송달이 안 될 경우에 주소지 관할 법원이 실시하는 것입니다. 집달리는 뭐 그런 분야의 전문가이기도 하죠. 그리고 집달리의 송달까지 피하게 될 경우 이재명은 그야말로 재판을 기피하는 것으로 전 국민에게 각인이 될 것입니다. 아마 집달리의 송달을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미 집달리를 동원했다는 자체가 이재명에게는 또 치명적인 명예손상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뭐 이재명에게 사실 더 이상 손상될 명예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항소심 재판 절차는 이재명 측이 소송 접수 기록 통지서를 받고 항소 이십 일 이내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면 시작됩니다. 아, 통지서를 받으면 이재명은 이십 일을 꽉 채워서, 어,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겠죠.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재판부가 그대로, 아, 항소할 뜻이 없다 이래서 그대로 선고를 해버리면, 어, 끝나는 것입니다. 어제 주진우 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장이 탄원서를 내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법원은 국선 변호인을 선임해서 관련 서류를 대신 받게 하거나 불필요한 증인 신청을 기각하는 등의 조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그대로 지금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이 얼마나 지저분하게 재판을 지연시켰는가 하면 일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후 일 심 재판부가 항소, 항소장 접수 통지서, 그러니까 아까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와는 별개입니다. 항소상, 항소장 접수 통지서를 이재명에게 보냈는데 이재명은 이 역시 수령하지 않고 결국 일 심 재판부는 공시송달 방식으로 처리한 것으로 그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 심 판결에 대한 항소장을 접수했다는 통지서를 이재명이 수령, 수령하지 않았고, 그래서 일정 기간 홈페이지에 공고하면 서류가 전달된 것으로 간주하는 공시송달 방식으로 보냈던 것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이처럼 고의적으로 각종 소송 서류를 수령하지 않는 방법으로 재판을 지연시켜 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여튼 재판 지연 학문이 있다면 아마 이재명은 그 분야에서 학계의 top class를 따놓은 당, top class는 따놓은 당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은 지난 십삼 일 이재명에 대한 항소, 항소장 접수 통지서를, 아, 접수 통지서를 공시송달로 발송하겠다고 결정했다고 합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이재명 측에 항소장 접수 통지를 보냈지만 폐문부재, 이때는 폐문부재로 송달이 되지 않자 공시송달로 처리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또 내부적으로는 면접까지 거쳐가면서 변호인단을 구성해놓고도 변호인 선임계를 내지 않고 있는데 결국 항소심 재판부가 국선 변호인을 임명하겠다는 통보를 보낸 것입니다. 이재명은 그러면서도 변호인 선임이 늦어지고 늦어지는 것일 뿐이지 재판 지연 의도는 없다, 그렇게 강변하고 있는데 참 그야말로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더 기가 막히는 일은 자기는 이런 재판 지연을 밥 먹듯이 하면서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빨리 서둘러라고 지금 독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도 내로남불이면 뭐 가히 뭐 어, 정말로 그 top class에 올라 있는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웬만한 정신 엑스엑스가 아닌 이상 아, 감히 엄두도 못할, 못 낼 그런 발언이죠. 한편 이재명 킬러로 통하죠. 국민의힘 윤희숙 전 의원, 아, 오늘 또 이재명을 저격했습니다. 아, 윤희숙 전 의원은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통해서 아, 이재명이 뭐 신속한 추경 뭐 이런 얘기를 한 데 대해서 감히 그 입에 추경을 담는다며 강도가 다리 부러뜨리고 목발 구원하느냐, 아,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윤희숙 전 의원은 또 이러니 계엄보다 더한 짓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종자, 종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할 수 있는 종자라는 말을 듣는 것이다. 나라를 정상화한다는 것은 이렇게 가증스러운 정치인들을 청소하는 것이다. 십이월 추경 같은 코미디가 벌어지던, 벌어지는 병든 나라를 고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 또 그러나 당신의 말이 진정성이 없다는 것 또한 너무도 확연하다. 당신이 우리 정치사에서 전대미문의 국정마비 세력의 수괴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런 말도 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무슨 말을 해도 국, 국정정상화의 걸림돌일 뿐이다. 당신이 하는 모든 말은 지난 이 년 동안 방탄용, 방탄용이었고 지금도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입으로 국회, 국정정상화를 떠들려면 대선 불출마 선언부터 하시라. 국정마비의 수괴도 책임을 물려야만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글을 맺었습니다. 윤희숙 전 의원은 지난 십 일에도 이재명을 겨냥해서 물 만난 듯 대통령 놀이를 시작했다라고 비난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의 이 같은 대통령 놀이도 그리 오래는 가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항소심 재판부가 칼을 뽑아들었는데 이어서 이제 위증교사 혐의 항소심 재판부까지, 항소심까지 재판부가 배당되면서 이제 이재명도 점차 내리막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